와, 이를 어째? 펑크가 났다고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젠 순식간에 강력하고 빵빵하게 초스피드 타이어 펑크 수리제, 내 차 안의 생비품 플랫제로. 타이어 펑크에 더 이상 보험사를 기다릴 필요도 비싼 견인차를 부를 필요도 없습니다. 순식간에 내 손으로, 여성들도 손쉽게 플랫제로가 해결해드립니다. 초간편 에어졸 타입으로 간단 주입. 단 삼 분 만에 타이어 수리 완성. 플랫제로의 고압축 공기와 고분자 화합물이 주저앉은 타이어를 빵빵하게 채워주고 펑크난 부위는 알아서 찾아내 순식간에 메워주는 기막힌 처치법. 수리 후 발로 차보고 쇠망치로 때리고 고속으로 달려도 끄떡 없습니다. 더 좋은 것은 한번 주입하면 또 펑크가 나더라도 자동으로 메워집니다. 오토바이, 승용차, 에스유브이 차량, 소형 트럭까지 타이어 사이즈에 상관없이 오케이! 펑크가 자주 나는 택시에는 더욱 좋습니다. 안전을 생각하는 운전자라면 꼭 하나씩!
밤에 혼자 운전하다 펑크 나서 당황한 적이 있었는데요. 이제 그럴 걱정 없겠네요.
중소기업 중앙회 일억 원 생산물 배상책임 보험에도 가입! 더욱 안심하고 사용하십시오. 내 차의 필수품 펑크박사 플랫제로가 파격적인 가격 오만 구천팔백 원. 단순 공기 주입이 아닌 펑크 수리 가격이, 그리고 일 년간 펑크와 펑크로 인한 사고 예방 가격이 단돈 오만 구천팔백 원. 펑크가 나는 것 자체가 싫은 운전자분들은 미리 넣어두셔도 좋습니다. 미리 넣어두면 일 년 정도는 펑크 걱정 끝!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 자, 이렇게 커다란 못이 타이어에 박힌다면 바람이 다 빠져나가 버리죠. 정말 난감한 상황인데요. 보험사에 연락을 취해도 너무 오래 기다리거나 혹시 고속도로나 산에서 갑작스레 펑크라도 난다면 하하, 견인차를 부르기도 힘들고 정말 난감하죠. 한밤중이라면 더욱 곤란에 빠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플랫제로만 있다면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누구나 간단히 할 수 있죠. 와우, 단 몇 분 만에 공기를 꽉 채웠죠. 단순히 공기만 채운 것이 아니라 이 속에 특수한 고분자 합성물질이 펑크난 곳을 알아서 수리해주기까지 합니다. 이제 타이어 걱정은 플랫제로에 맡기고 신나게 달려보세요. 신기한 펑크 수리용품 플랫제로. 첫째, 쉽고 빠릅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것은 실제 상황입니다. 단 삼 분, 삼 분 정도 만에 타이어 펑크 수리 완료! 순환도로나 고속도로에서 펑크가 나도 보험사를 기다리는 불편 없이 빠르게 해결! 산이나 강, 도심과 먼 캠핑 장소에서 타이어가 펑크나도 견인차 필요 없이 바로바로!
명절 때 꽉 막힌 고속도로에서 펑크 나서 몇 시간을 기다리는데 죽을 맛이더라고요. 그런데 플랫제로만 있으면 그럴 일 없겠죠?
둘째, 강하고 오래갑니다. 주저앉은 타이어에 주입만 해주세요. 플랫제로의 고압축 질소 공기가 주저앉은 타이어를 빵빵하게 채워주고 고분자 화합물이 펑크 부위를 알아서 찾아내 메워주는 획기적인 기술. 수리 후 발로 차보고 쇠망치로 때리고 빠르게 달려도 끄떡없이. 혹시 일회성 수리용품이냐고요? 아닙니다. 일 년 정도는 펑크가 또 나도 알아서 또 메워주고 또 메워주니까 펑크 걱정 없이 주행. 셋째, 편리합니다. 타이어 펑크 전화하고 기다리고 아니면 직접 스페어 타이어를 찾아서 교체하고, 힘들고 복잡하고 오래 걸리는 방법은 가라. 이젠 플랫제로 하나면 끝! 주입만 해주면 알아서 수리하는 마법 같은 기술.
차 안에 하나씩은 꼭 필요한 제품 같아요.
얼마나 빠르고 쉬운지 플랫제로는 그냥 주입만 해주면 공기 주입과 펑크 수리를 한 번에 해결해줍니다. 아침에 출근해야 하는데 펑크난 것을 발견했을 때, 산속이나 한밤중 인적 없는 장소에서 펑크가 났을 때 내 차에 플랫제로 하나만 있으면 펑크 걱정 제로입니다. 초간편 에어졸 타입으로 간단 주입. 단 삼 분 만에 타이어 수리 완성. 플랫제로의 고압축 공기와 고분자 화합물이 주저앉은 타이어를 빵빵하게 채워주고 펑크난 부위는 알아서 찾아내 순식간에 메워주는 기막힌 처치법. 수리 후 발로 차보고 쇠망치로 때리고 고속으로 달려도 끄떡 없습니다. 더 좋은 것은 한 번 주입하면 또 펑크가 나더라도 자동으로 메워집니다. 오토바이, 승용차, 에스유브이 차량, 소형 트럭까지 타이어 사이즈에 상관없이 오케이! 펑크가 자주 나는 택시에는 더욱 좋습니다. 안전을 생각하는 운전자라면 꼭 하나씩! 중소기업 중앙회 일억 원 생산물 배상책임 보험에도 가입! 더욱 안심하고 사용하십시오. 내 차의 필수품 펑크박사 플랫제로가 파격적인 가격 오만 구천팔백 원.
단순 공기 주입이 아닌 펑크 수리 가격이, 그리고 일 년간 펑크와 펑크로 인한 사고 예방 가격이 단돈 오만 구천팔백 원. 펑크가 나는 것 자체가 싫은 운전자분들은 미리 넣어두셔도 좋습니다. 미리 넣어두면 일 년 정도는 펑크 걱정 끝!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 누구나 손쉽게 초간편 타이어 수리용품 플랫제로, 반드시 꼭 구비해 두십시오.